수학의 답, 두 집단 전체의 표준 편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요, 뭐 아주 어려운 문제까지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처음 접할 때는 이게 무슨 말이지? 하고 막막한 형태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중학교 일 학년 때 어떤 A반과 B반 각각의 평균과 인원이 나와 있고 전체의 평균 구하라는 문제 있었을 거예요. 그것처럼 똑같이 우리가 생각하면 되는데요. 한번 문제를 일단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 B 두 반 자료의 평균과 분산을 나타낸 것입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해놓고 일단 두 반의 평균은 똑같습니다. 이게 똑같아야지 우리가 학교 시험에서 다룰 수 있는 수준의 문제가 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라 그랬냐면 이 두 반을 섞어서 전체 자료의 분산을 구하라는 게 지금 문제죠. 그래서 여기까지 딱 보는 순간 이제 어이구 이거 뭐 어쩌라는 거지 하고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첫 시작이 안 나가요. 첫 시작이. 근데 우리는 여기가 바로 수학의 답이죠. 모든 내용이 여기 다 들어있어요. 전체 자료의 분산. 아, 그러면 분산이 뭔데? 그렇죠. 편차 제곱의 평균이에요. 그러니까 전체 자료의 분산이라는 건 전체 편차 제곱의 합을 갖다가 전체 인원으로 나누면 되는 거죠. 전체 인원으로 나눈다. 학생 수. 요것만 생각할 수 있으면 이 문제는 끝나는 겁니다. 근데 이 생각이 안 나오는 거죠. 그러면 전체 편차 제곱의 합이라는 게 뭔가 생각해보면 A, B 두 반이니까 A반 편차 제곱의 합과 나눴으면 이러겠죠. A반 편차 제곱의 합 그리고 B반 편차 제곱의 합이 있겠죠. B반 편차 제곱의 합. 이걸 갖다가 다 더해준 게 두 반의 전체의 편차 제곱의 합이겠죠. 그러면 전체 학생 수라는 건 뭐죠? A반 학생 수와 B반 학생 수를 더한 건데 다섯 명, 일곱 명이니까 오 플러스 칠이에요. 이제 아직 이 분자가 조금 해결이 안 되죠. 그럼 A반 편차 제곱의 합이라는 건 우리가 어떻게 구하면 될까? 자, 분산이 어떻게 구했다고요? 편차 제곱의 합을 자료의 개수로 나눈 거였어요. 근데 분산이 이라고 나와 있어. 이게 뭐라고요? A반의 편차의 제곱의 합을 뭐로 나눈 거예요? A반 인원수인 오로 나누어 준 것이 바로 분산 이가 나왔다는 얘기예요. 끝났네. 아, 그럼 A반 편차 제곱의 합이라는 건 요거 곱해주면 십이겠죠. 그게 바로 뭡니까? 이 분자에 들어올 값인 거예요. 그렇다면 이 두 번째 B반 편차 제곱의 합은 더 간단하죠. 왜? 그대로 가주면 돼요. 아, 요 육이라는 분산은 B반의 편차 제곱의 합을 갖다가 B반 편차 제곱의 합, 간단하게 편 쓰고 제곱할게요. 이것들의 합을 갖다가 몇으로 나눈 거예요, 지금?
인원수 칠이니까 칠로 나눈 거거든. 그죠? 그러니까 B반 편차 제곱의 합을 구하려면, 요걸 구하려면 칠을 곱해주니까 칠, 육에 얼마가 돼? 사십이만 대입해주면 끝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계산 결과는 바로 뭐가 되냐? 십이 분의 분자는 십 더하기 사십이니까 오십이가 될 테고요. 요거 사로 약분해주면 삼분의 어, 십 얼마가 나오죠? 사로 약분해주면 사, 일은 사, 사, 삼, 십이. 아, 삼분의 십삼. 이렇게 여러분들이 전체의 분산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문제에서 수학의 답 어디 들어있다고요? 문제 속에 답이 들어있어요. 바로 어디? 이 마지막 전체 자료의 분산이니까 당연히 전체 편차 제곱의 합을 전체 인원으로 나눈다. 수학의 답이었습니다.